나이가 들수록 명품처럼 귀티나는 사람의 네 가지 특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명품처럼 귀티나는 사람의 네 가지 특징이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비슷한 나이대인데도 어떤 분은 세월에 쓸려 초라해 보이는 반면 어떤 분은 오히려 고급스러운 명품의 빛을 발하시는 그런 분들 말이에요. 신기한 건 이런 차이가 돈이나 지위에서 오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2500년 전 공자께서 논어에서 말씀하셨듯이 나이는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인격이 무르익는 과정이며 내면의 깊이가 겉모습으로 드러나는 시기죠. 현대사회에서도 공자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살펴보면 명품처럼 귀티나는 사람의 특징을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행동의 자립과 절제에서 나온다. 공자의 31입, 삶의 기둥을 세우는 지혜입니다. 먼저 첫 번째 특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자는 31입이라 하여 삶의 기둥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현대의 귀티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에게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삶을 책임지는 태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분들을 자세히 관찰해 보시면 작은 습관에서부터 그 품격이 드러납니다. 지하철에서 어르신에게 자리를 양보할 때의 세련된 배려, 회식 자리에서 남을 무시하지 않고 말수를 줄이며 웃어주는 절제, 약속 시간을 반드시 지키는 성실함. 이런 것들이 바로 행동의 귀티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안과장이라는 50세 분이 계셨는데요. 아들이 대학 입시에서 연속으로 실패하는 상황이 벌어졌어요. 주변 친척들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교육을 더 시켰어야 했는데 요즘 입시가 얼마나 치열한데. 동정 섞인 조언들이 쏟아졌죠. 하지만 안 과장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결과보다는 과정에서 배운 게 더 중요해. 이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뭔지 천천히 찾아보자. 그리고 실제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아들과 함께 다양한 직업 체험을 하고 진로 상담도 받았어요. 1년 후 아들은 자신에게 맞는 전문대를 선택해서 지금은 아주 만족스러운 대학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해요. 이것이 바로 공자가 말한 자립의 정신입니다. 상황을 남 탓하지 않고 스스로 해결책을 찾아 나서는 거죠. 절제된 소비와 우선순위. 귀티나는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은 절제된 소비 패턴입니다. 김 과장이라는 54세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승진을 축하하는 동료들이 이제 차도 바꾸고 시계도 좋은 걸로 하셔야죠라고 말했을 때 김 과장은 웃으며 이렇게 답했어요. 지금 차로도 충분해요.
그 돈이면 아이들 교육비에 쓰는 게 낫죠. 실제로 이분은 10년 된 중형차를 깔끔하게 관리해서 타시고 명품 시계 대신 실용적인 시계를 차고 다니세요. 대신 가족여행이나 자녀 교육에는 아낌없이 투자합니다. 동료들은 그의 이런 모습을 보며 역시 철이 든 사람은 다르다며 존경심을 표현한다고 해요. 명품 가방 하나 들었다고 귀티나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기준과 절제를 행동으로 지켜내는 사람, 그 사람의 발걸음과 몸짓에는 자연스러운 권위가 배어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특징, 말투의 분별과 품위에서 비롯된다. 42부록, 흔들리지 않는 분별력입니다. 공자는 42부록이라 하셨죠. 즉, 말과 생각이 흔들리지 않는 분별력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현대의 귀티나는 사람들은 말투부터 다릅니다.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도 상대가 귀 기울이게 만들어요. 필요 없는 욕설이나 험담 대신 짧고 명확하게 의견을 전합니다. 특히 대화 중 상대를 존중하는 말투는 나이를 먹을수록 더욱 빛이 납니다. 너는 틀렸어가 아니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말할 때 그 사람은 더 이상 나이 많은 어른이 아니라 품위 있는 멘토가 되는 거죠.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박 과장이라는 45세 분이 계셨는데요. 어느 날 신입사원이 중요한 보고서에서 치명적인 오류를 범했어요. 다른 팀장들은 어떻게 이런 실수를 했어? 신경 좀 써가면서 일해라며 핀잔을 줬습니다. 하지만 박 과장은 달랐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저도 신입 시절에 비슷한 경험이 있었거든요. 다음번에는 이런 부분을 한 번 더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경험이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자 신입사원이 위축되기보다는 다음에는 꼭 더 주의 깊게 하겠습니다라며 감사 인사를 전했다고 해요. 이후 그 신입사원은 박 과장을 가장 신뢰하는 상사로 여기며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먼저 상의하게 되었답니다. 이것이 바로 공자가 말한 불혹의 지혜입니다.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상대를 배려하며 성장시키는 말투인 거죠. 여유와 절제에서 나오는 품위. 귀티나는 말투는 화려한 어휘가 아니라 여유와 절제에서 나옵니다. 적절한 침묵, 그리고 필요한 순간의 한마디가 주위의 신뢰를 이끌어내죠. 최영이라는 54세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동창 모임에서 친구 한 분이 사업 실패를 털어놓았어요. 다른 친구들은 괜찮다, 다시 일어설 수 있어. 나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라며 위로를 쏟아냈습니다. 그런데 최영은 조용히 듣기만 했어요. 모든 이야기가 끝났을 때 잠시 침묵을 둔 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 많이 힘들었겠다. 내가 지금까지 잘 버텨왔으니 이번에도 분명히 좋은 방향으로 풀릴 거야. 단순해 보이지만 가장 진심이 느껴지는 위로였습니다. 그 친구는 나중에 최영희의 한마디가 가장 마음에 와 닿았다며 고마워했다고 해요. 세 번째 특징, 외모 관리의 꾸밈이 아니라 자기 존중이다. 52지천명, 자연의 흐름을 인정하는 지혜입니다. 공자가 말한 52지천명은 자연의 흐름을 인정하며 자신의 삶을 존중하는 태도를 뜻합니다. 현대에서 귀티나는 외모란 과도한 치장이 아니에요. 정갈함이 핵심입니다. 옷은 명품이 아니어도 좋아요. 깨끗하게 다려입은 셔츠, 상황에 맞는 단정한 구두, 은은한 향기만으로도 사람은 품격을 드러낼 수 있거든요. 장 선생이라는 61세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은퇴 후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시는데 매일 아침 깔끔한 면도를 하시고 단정한 셔츠에 깨끗한 바지를 입고 나타나세요. 신발은 5만 원짜리 운동화지만 항상 깨끗하게 닦아서 신으시죠. 도서관 이용자들은 이분을 보면 자연스럽게 예의를 갖춰 대한다고 해요. 저분은 정말 신사 같으세요 라는 말을 자주 듣는답니다. 비싼 옷을 입지 않아도 단정한 차림새와 깔끔한 외모가 품격을 만들어낸 거죠. 건강한 생활 습관이 만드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 건강관리 역시 귀티의 비밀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바른 식습관은 얼굴빛을 맑게 하고 주름마저 깊은 여유로움으로 보이게 만들어요. 박 선생이라는 55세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매일 새벽 5시에 일어나서 1시간 동안 동네를 걸으세요. 저녁에는 반드시 11시 전에 잠자리에 들고 금주, 금연을 실천하며 하루에 물을 2리터 이상 마신다고 해요. 처음에는 주변에서 나이 들어 뭘 그렇게까지 하나라며 말렸지만 3년이 지난 지금 그의 변화를 본 사람들은 감탄합니다. 피부에 생기가 돌고 걸음걸이가 활기차며 목소리에도 힘이 있어요. 같은 나이 또래보다 훨씬 젊어 보이고 건강해 보인다고 해요. 나이가 들수록 외모에서 귀티가 배어나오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입니다. 외모의 귀티는 화려함이 아니라 깔끔한 절제와 자기관리의 태도에서 비롯되는 거죠. 자연스러운 품격의 완성. 여기서 중요한 건 억지로 젊어 보이려 애쓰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연의 흐름을 인정하면서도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 그것이 바로 공자가 말한 천명을 아는 지혜입니다.
같은 아파트에 사는 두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김 여사는 59세, 이 여사는 57세로 비슷한 나이지만 주민들의 반응은 확연히 다르다고 해요. 김 여사는 항상 미간을 찌푸리고 다니며 아이들이 시끄럽게 뛰어다니면 요즘 애들은 예의가 없다며 혀를 찬답니다. 반면 이 여사는 언제나 잔잔한 미소를 머금고 있으며 아이들이 뛰어다녀도 아이들이 건강해서 좋네요라며 부모에게 따뜻한 말을 건넨다고 해요. 결과적으로 이 여사는 참 인상 좋으신 분이라는 소리를 듣지만 김 여사는 까칠한 분이라는 평가를 받게 되었죠. 네 번째 특징, 인간관계의 귀티 마이너스 포용과 여유에서 완성된다. 62순 마이너스 타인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 지혜. 마지막으로 네 번째 특징인 인간관계의 귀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자는 62순이라 하여 나이가 들수록 타인의 말을 귀 기울여 듣는 지혜를 가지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현대사회에서도 귀티나는 사람은 결국 인간관계에서 품격을 드러냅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타인의 잘못을 쉽게 탓하지 않아요. 대신 저 사람에게는 저런 사정이 있겠지 하고 여유 있게 바라봅니다. 이 부장이라는 51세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고등학교 동창 한 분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수술비가 필요한 상황이 되었어요. 다른 동창들은 안 됐다는 말만 했지만 이 부장은 달랐습니다. 먼저 직접 병원에 찾아가서 많이 힘들지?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언제든 말해라며 위로했어요. 그리고 조용히 동창의 단체 채팅방을 만들어서 우리 친구가 어려울 때 서로 도우면 좋겠다며 자발적인 후원을 제안했습니다. 자신이 먼저 큰 금액을 보태며 솔선수범했고 결과적으로 친구의 수술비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해요. 조건 없는 따뜻함과 깊은 신뢰. 인간관계에서 귀티란 넓은 인맥이 아니라 깊은 신뢰입니다. 몇 명의 지인이라도 꾸준히 안부를 묻고 어려움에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명품 같은 사람이에요. 동네 슈퍼를 운영하는 송 사장이라는 59세 분의 이야기도 감동적입니다. 매일 지나다니는 독거 할머니를 유심히 지켜보셨는데 며칠째 할머니가 보이지 않자 직접 집을 찾아가 보니 몸살로 누워 계셨어요. 할머니, 왜 연락 안 하셨어요? 아픈데 혼자 어떻게 하시려고라며 즉시 죽을 끓여다 드리고 약국에서 약도 사다 드렸답니다. 그 후로도 매일 안부를 확인하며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라고 챙겼어요. 할머니는 완쾌하신 후 송 사장님 덕분에 살았다며 동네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전했고 송 사장의 가게는 온 동네의 사랑방이 되었답니다.
72종심 소욕 불유구, 자연스러운 도덕성의 완성입니다. 공자는 마지막 단계로 72종심 소욕 불유구라고 하셨죠. 마음대로 해도 도리를 벗어나지 않는 경지를 말하는 겁니다. 한 원장이라는 62세 분의 사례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친구 모임에서 한 친구가 자녀 문제로 고민을 털어놓았어요. 우리 애가 공부는 안 하고 게임만 해서 미치겠어라는 하소연이었죠. 다른 친구들은 더 엄하게 해야 해라며 각자 의견을 말했는데 한 원장은 조용히 듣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어요. 아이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공부 외에 재미있는 걸 찾기 어려운 시대인 것 같아. 게임을 무조건 막기보다는 아이가 정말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다른 것들을 함께 찾아보는 건 어떨까? 그의 조언에 고민하던 친구는 다른 관점에서 접근해 봐야겠다며 감사해했다고 해요. 이것이 바로 공자가 말한 최고의 경지입니다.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도덕적이고 지혜로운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말보다 행동으로 평가합니다. 귀티나는 사람은 남을 깎아내리지 않고 묵묵히 관계를 지켜냅니다. 그 속에서 자연스러운 권위와 존경을 얻게 되죠. 마무리 공자의 가르침으로 완성되는 진정한 명품. 여러분, 여기까지 공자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나이가 들수록 귀티나는 사람의 4가지 특징을 살펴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째, 31입의 정신으로 자립과 절제가 담긴 행동을 보여줍니다. 둘째, 42부록의 지혜로 분별과 품위가 배어있는 말투를 구사합니다. 셋째, 52지천명의 태도로 자기 존중이 드러나는 외모 관리를 실천합니다. 넷째, 62이순, 72종심 소욕 불유구의 경지로 포용과 여유가 완성된 인간관계를 만들어갑니다. 공자가 제시한 인생의 단계별 성숙함은 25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나이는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인격이 무르익는 과정이며 내면의 깊이가 겉모습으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진정한 명품은 우리가 소유하는 물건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공자의 가르침처럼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욱 깊어지는 내면의 품격, 그것이야말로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진정한 명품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지혜가 되었기를 바라며 공자의 가르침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큰 울림을 주길 기대합니다. 여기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